본 영상에서 다루는 시설 내 어르신 사망이란 어르신이 입소 전 이미 충분한 치료를 시도하였거나 치료에 의미가 없는 말기암, 초고령 질환 등 어르신의 질환 및 신체 상태가 죽음을 예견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합니다. 입소 때부터 보호자 역시 어르신이 얼마 사실 날이 안 남았음을 의료진을 통해 들었었거나 알고 있어 호스피스의 개념으로 남은 생을 요양원에서 보내시는 경우입니다. 또는 예견치 않게 갑작스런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간혹 보호자가 어르신이 처방받아온 약을 주지 말라고 권하거나 신체 및 인지가 양호함에도 응급상황 시 119를 부르거나 특별한 조치를 하지 말라고 권하는 경우가 있다면 절대로 응하면 안 됩니다. 자칫 그런 행위는 보호자가 원했다 하더라도 살인방조 및 노인학대 방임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죽음이라고 하는 다소 어두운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건데요. 요양원에서 맞이하는 어르신들의 죽음의 사례는 굉장히 다양하고 생각보다 빈번합니다. 요양원을 처음 창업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예요. 갑자기 사람이 죽는 걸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 또 죽는 것에 대해서 보호자나 누군가 문제 제기를 해서 소외에 휘말리거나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에 대한 걱정들이 많습니다. 사람이 보통 세상을 살면서 죽은 사람, 시체를 보는 일이 흔치는 않아요. 내 가족이 돌아가실 때 염을 하고 또 장례를 치를 때는 보지만 그 외에 남이 죽은 모습을 보는 건 흔치 않죠. 저는 사실 대학병원에도 오래 있었지만 예전에 군대도 특전사를 나왔어요. 특전사에서 수많은 훈련을 하면서 거기서 또 훈련 중에 산악 훈련 중에 등산했던 할아버지가 벌에 쏘여 죽는 모습이라든지 해상 훈련을 할 때 바다에 빠져서 심폐소생술을 하지만 결국 죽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도 꽤 봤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요양원을 하면서 어르신이 돌아가시는 모습에 대해서 사실 처음에 큰 두려움이나 반발감은 없었어요. 물론 걱정은 되죠. 그리고 마음이 항상 무겁습니다. 그런 어르신들을 볼 때는요. 자, 오늘 그러면 이 죽음이라고 하는 소재에 대해서 요양원에서 어떻게 뭐가 있는지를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자, 우선 요즘 웰다잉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직역하면 잘 죽자예요. 이게 제가 칼럼에도 썼지만 잘 죽자, 즉 가만히 앉아서 죽음을 맞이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존엄하게 죽을 것인가에 대한 결정을 스스로 내리는 것을 말합니다. 존엄사와 안락사의 차이는 분명히 있지만요. 요양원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여기 들어와서 케어를 받으시는 분들이고 스스로의 의지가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분들이 마지막 길을 가시는 것을 돌봐드려야 하는 건 바로 우리 요양원 종사자들과 운영자의 역할입니다. 자, 여러분, 시설에서의 죽음 흔한 사례가 뭐가 있을까요? 궁금하실 거예요. 어르신이 콧줄 끼고 소변줄 끼고 완전 인지도 없고 이렇게 누워 계시는 와상 환자라고 칩시다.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돌아가시는 사례는요, 바로 흡인성 폐렴입니다. 폐렴은 우리나라 전체 사망률 7위, 항상 10위권 안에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질병이에요. 폐렴 자체가 질병이 아니라요. 폐렴은 질병으로 인해서 생기는, 얻어지는 죽음의 요소가 됩니다. 자, 뭐하고 제일 연관이 클까요? 뇌졸중 또는 파킨슨 환자가 연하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음식이 기도로 넘어가서 폐에 쌓이면 폐렴이 오죠. 조금만 어르신이 사례를 걸린다면 식사를 할 때 반드시 거기에 맞는 식이를 바꿔야 된다고 제가 연하장애 환자 케어 방법에 대한 영상에 아마 올려드렸을 겁니다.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렇게 폐렴으로 돌아가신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생각보다. 폐렴, 요로 감염이 되는 요소가 어느 하나 때문만일 수는 없고, 또 그분이 다양한 어차피 노인성 질환이나 면역력 저하 등등의 요소가 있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돌아가시기 직전의 상황을 어떻게 잘 케어했느냐, 그리고 돌아가셨을 때 어떻게 대처했느냐, 돌아가신 후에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게 요양원에서 중요한 거예요. 자, 볼까요? 우선 죽음을 예방하고자 어떤 노력을 했는가. 자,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하장애가 심해서 폐렴의 위험성이 높다는 걸 보호자한테 고지하고 촉탁이하고 상의하고, 또 폐렴의 증상이 나타나면 약을 처방받고 외래병원에 갈 것을 권해드리고, 그런 조치들. 그런 걸 하지 않은 곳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자, 의학적인 지식이 없을 수도 있죠. 요양원 대표나 하는 데 있어서 의료인이나 의료기사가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자, 그렇지만 적어도 제 영상을 보셨고 오늘 이 얘기를 들으셨다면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어르신이 열이 난다? 감기겠지. 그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노인이 열이 난다는 건 어딘가 염증 반응이 있다는 소리고 반드시 적절한 투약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빨리 조치하지 않으면 결국 안 좋아져요. 자, 이렇게 어르신을 매일매일 체크하고 직원들에게도 체크하게 해서 상태가 안 좋은 어르신이 갑자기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에서 대비를 하는 것, 예방입니다. 우리는 의료인이 아니고 의료시설도 아니고 의료행위도 금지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누가 심장마비가 걸렸어요? 가서 막 달려가 심폐소생술 합니까? 아니죠. 그렇게 할 수 없죠. 그래서 예방, 그리고 지켜보고 관찰하는 것, 그게 첫째로 중요합니다. 다음은 어떨까요?
딱 문제가 발생했을 때의 조치입니다. 자, 그걸 순차적으로 보면요. 자, 우선 죽음이 예견된다, 아니면 정말 안 좋아진다 싶을 때는 뭐든지 기록을 하십시오. 무슨 기록이요? 어르신 혈압, 당, 산소 포화도, 체온. 기본적으로 의료시설이 아닌 요양원에서 체크할 수 있는 것들을 시간 단위로 잘 체크하세요. 그리고 보호자한테 바로 사진, 문자, 영상 첨부할 수 있는 거 다 해서 보호자들한테 항상 보내놔 주세요. 이 기록과 절차 행위가 중요합니다. 이걸 했느냐 안 했느냐가 문제가 되느냐 안 되느냐인 거예요. 의료행위, 응급조치 살려냈느냐가 아니에요. 병원이 아니니까. 그거에 대한 심혈을 기울인 케어가 이루어졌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자, 보면요. 어르신들이 안 좋아지면 티가 나요. 그리고 돌아가실 때쯤 되면요. 보통 경험 있고 많이 보신 원장님들은 아실 텐데 최소 3일 전에는 다 알아요. 갑자기 평소보다 의식이 처지고 힘이 없어지고 뭔가 숨이 좀 느려져요. 호흡의 수가 한 반으로 줄고 이래요. 그러면 그때 보호자들한테 전화해서 이제 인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서 미리 임종 전에 인사를 드리게끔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9년차 요양원인데요. 요양원 운영 중인데요. 여지껏 제가 임종을 모신 제 손에서 돌아가신 어르신이 100명이 넘어요. 엄청나죠, 여러분. 초기에는 특히 겨울철에는 1년에 20, 30명 돌아가신 케이스도 있어요. 물론 돌아가실 걸 알고 곧 얼마 안 남은 어르신을 일부러 요양원에 데리고 오는 보호자분들도 있어요. 그런 거에 다 포함하면 그렇죠. 자, 임종 인사를 할 수 있게끔 잘 관찰하고 있다가 보호자들한테 전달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달할 때는 어르신의 혈압이 어땠고 체온이 어땠고 뭐가 어땠고 상태 어땠습니다 라고 기록된 걸 보여주는 거. 이게 기본적인 우리가 해야 될 예의이자 우리의 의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해서 왜 의료 조치를 안 했어, 뭘 안 했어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대부분 이 안에서 돌아가시는, 그렇게 질병이나 뭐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들의 케이스는 뭐예요? 보호자가 병원에 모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의료행위나 이런 건 많이 받아봐서 더 이상 어르신 낫지도 않고 의미도 없으니 이 요양원에서 임종할 수 있게끔 임종할 때까지 봐주십시오 라고 하는 케이스예요. 근데 간혹 나는 끝까지 의료 조치를 하고 싶어, 해보고 싶어라는 보호자가 있으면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조그만 어르신 이상해도 바로 연락해서 어르신 뭐가 이상하니 병원으로 옮기셔야겠습니다 라고 해야만 합니다. 안 그러면 다 뒤집어 써요, 여러분.
자, 그래서 어르신 상태가 안 좋아진 보호자한테 의료 조치를 바깥에 나가서 할 것을 권고하고, 보호자가 나는 그러지 않겠다, 치료는 의미 없다, 여기 모시겠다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최소한 잘 지켜보고 잘 기록할 것, 때가 됐다 싶으면 보호자한테 잘 전달할 것, 여기까지가 예방과 또 준비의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거 하나를 하실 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DNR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DNR 동의서라는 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그냥 Do not resuscitate라고 응급조치하지 않음이에요. 문제가 생겼을 때 응급조치하지 않겠다라는 보호자의 서명 동의를 미리 받아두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의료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이건 의미 없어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요양원 자체적으로 어르신이 응급상황이 오든 뭐가 오든 의료행위나 병원을 부르거나 119를 부르거나 병원에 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내용의 동의서, 임종간호서약서라든지 동의서를 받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사례 하나 드릴게요. 제가 요양원 3년차 운영할 때쯤인가? 어르신이 암이었어요. 암 말기였어요. 물론 돌아가실 걸 알고 모신 거겠죠, 보호자도. 더 이상 치료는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자, 아들이 주보호자고 그 밖에 딸들이 있었는데요. 많이 안 좋아져서 이제 사람도 못 알아보고 간 혼수가 와서 혼수 상태 빠지고 이래서 주보호자한테 전화해서 아, 이제 얼마 안 남으실 것 같습니다. 어떡하시겠습니까? 그래도 병원에 가시겠습니까? 했을 때 보호자가 안 간다. 어차피 돌아가실 거 알았으니까 그 안에서 돌아가시게 잘 지켜봐 달라 그러더라고요. 자, 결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보호자한테 연락했죠. 근데 갑자기 딸이 연락이 와서 왜 119를 안 불렀냐, 왜 죽게 냅뒀냐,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저한테 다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어서 말씀드렸죠. 아, 이거 주보호자님께서 어차피 암 말기고 돌아가실 걸 대비하고 입소하셨고, 또 아무리 아프거나 응급상황이 있을 때 119도 부르지 말라고 했고, 마지막 연락했을 때도 마찬가지 그러셨습니다라고 그랬더니 안 들어요. 절대 그 말 안 들어. 무조건 네 탓이래. 네, 무조건 제 탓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들한테 전화해서 주보자한테, 아, 그 집안의 딸이 여동생분이 지금 이렇게 나온다. 잘 타일러 주시고 상황이 어땠는지 설명을 해 주십시오. 그랬는데 미적거리는 거예요. 아니, 내가 그랬어. 오빠인 내가 그래서 결정한 거야 라고 해야 되는데 자기도 욕먹을까 봐 미적거리는 거예요. 야, 거기서 제가 1차로 열이 받았죠. 그러나 제가 요양원을 하기 전에 이미 10여 년의 노인 환자를 치르는 다른 경력이 있는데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아들과 모든 통화 내용, 녹음 내용, 마지막까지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마지막까지 어르신 가기 전까지의 기본적인 vital sign 체크 기록과 다 갖고 있었어요. 제가 아들이 119 부르지 마라, 여기서 돌아가실 거다라고 한 내용 녹음본을 그 딸한테 보냈어요. 카카오톡으로. 그랬더니 찍소리 못 하더라고요. 한마디도 저한테 못하고 다시는 연락 안 하더라고요. 괘씸한 건 저한테 미안하다는 소리도 안 하더라고요. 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그런 준비, 녹음이나 보호자 동의, 보호자의 요구에 의한 서명 등등이 없었다면 저희가 요양시설에 뒤집어 쓸 수도 있어요. 반드시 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럼 다음은 이제 돌아가셨어. 그러면 어떡할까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경력 없는 분들은요, 막 두려워서 방에도 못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대표면 시설장이나 간호사한테 맡기지 마시고요. 나오세요. 대부분 새벽에 돌아가시거든요. 저는 단 한 번도 100번이 넘는 경우 동안 새벽에 됐든 언제가 됐든 그게 응급실로 실려가서 돌아가시든 요양원에서 돌아가시든 제가 자리에 안 한 적이 없습니다. 전 나옵니다. 무조건 나와요. 그래서 어르신의 마지막 모습 지켜보고 어르신이 돌아가신 거 다 정리합니다. 자, 그게 저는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해요. 대표라면. 자, 나와서 보호자고 이미 돌아가시기 전에 여기서 돌아가시게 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상태고 준비를 며칠간 해왔고 임종인사도 하시라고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돌아가시고 나면 장례식장을 어디서 할지 정하신 지 있는지 물어봅니다. 대부분 준비 안 돼 있는 보호자 많거든요. 그러면 내가 속한 요양원 동네 장례식장하고 협약을 맺어두세요. 장례식장 사무장이나 대표랑 우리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이 돌아가서 글로 가면은 대관료라도 할인해줘라. 보호자한테. 그럼 다 해줍니다. 어느 장례식장이나 다 해줘요, 이거. 자, 그럼 보호자한테도 우리 협약대에 있는 장례식장 있으니 이쪽으로 모시면 할인도 받으실 수 있고 더 잘 챙겨드릴 겁니다. 라고 해서 모시면 돼요. 돌아가시면 제일 먼저 할 것, 보호자 오게 할 것, 보호자 오면 장례식장 전화해서 어르신 모셔가라고 전화할 것. 그럼 장례식장이 알아서 와서 어르신 다 첨보로 딱 싸서 모시고 가요. 24시간 대기예요, 걔네는. 자, 모시고 가고 난 다음에는 유품 정리, 어르신 짐 싹 딱 싸놓고 언제 찾으러 올지 모르니까 준비해 놓는 거죠. 그리고 장례식장을 멀리 간 게 아니라면 또 오랫동안 내가 모셨던 어르신이라면 찾아가서 절도 하고 인사도 드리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시설 내에서 어르신이 사망을 하면요, 경찰이 옵니다. 오게 돼 있어요. 법이에요. 와서 약식이지만 조사해요. 지병이 있었는지, 왜 돌아가셨는지, 뭘로 돌아가셨는지 등등을 경찰이 물어보는데, 아니 뭐 겁나하실 필요 없어요. 그건 경찰도 귀찮아해요. 귀찮아하지만 법이에요. 그 사람들은 나와서 간단하게 조사를 하고 사망에 대해서 혹시나 학대나 어떤 사고가 있었진 않았는지에 대한 내용도 또 나누고 기록을 할 의무가 있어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렇게 하세요. 우리는 사실은요, 이 안에서 누가 봐도 심장이 멎고 숨을 안 쉬어도 그거를 사망하셨습니다 라고 할 수 없어요. 사망 진단은 의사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숨이 멎어서 장례식장에서 데리고 가도요, 바로 화장을 치르는 게 아니라 장례식장도 사망 진단을 해줄 의사를 돈을 주고 불러요. 한 30만 원에서 50만 원 받습니다. 와서 장갑 끼고 항문에 손 넣어보고 동공반사 본 다음에 반사기 없음, 사망합니다. 몇시 몇시 사망입니다 라고 사망진단서가 나와야지만 장례 절차가 가능합니다. 부를 의사가 없다면 어르신을 모시고 응급실에 가서 사망진단 받고 장례식장으로 다시 가야 돼요. 번거로워도 그게 수순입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길 수 있는데요. 제가 10년 만에 처음 겪은 아주 황당하고 짜증나는 일이었는데요. 어르신이 뭐 보호자가 여기서 뭐 사망 이제 하도록 잘 봐달라 그래서 사망하셨어. 그리고 갔어. 그래서 응급실에 가서 이제 사망 진단을 받기 위해서 응급실을 들렀는데 완전 초짜 의사가 이제 막 레지던트 한 3년 차쯤 되는 것 같아. 어르신의 사망 사인을 외인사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외인사가 뭐예요? 외부의 요인에 의해서 죽었다라고 사망진단을 적어놓은 거예요. 자, 그 말은 게 뭐예요? 누가 죽였다는 말이 되는 거잖아요. 외부의 충격을 받거나 외부에서 음식을 먹다가 목에 걸려 죽었거나, 그게 외인사, 외부 요인으로 인한 사망이라. 그러니까 경찰을 딱 보고 어때요? 어? 이거 뭐지? 이걸 왜 외인사로? 경찰도 의아해요. 이거 왜 외인사로 적어놨어요? 보호자도 의아해요. 이거 왜 외인사로 적어놨어요? 저희는 더 황당해요. 결국은 보호자도 저도 새벽 2시까지 경찰서에 가서 조서 작성하고, 보호자도 짜증난 거야. 지금 어르신 죽어가지고 당장 빨리 장례 치러야 되는데 경찰서에 불려가서 앉아있으니, 에? 얼마나 짜증나. 대표인 나는 뭔데 왜 갑자기 불려가가지고 새벽 2시까지 조서를 쓰고 앉았는데. 아, 정말 화가 나는 일이죠. 그러니까 의사도 멍청하면 안 돼요. 예? 결국은 그런 일도 있다는 거. 그랬을 때 또 당황하지 마시고 기저질환이 어쩌어쩌 했고 그걸로 인해서 사망에 대한 준비를 미리 하셨고 이런 걸 이제 다 준비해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죽음을 시설 내에서 어르신의 사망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죽이는 거 아니잖아요. 또 여러분이 죽게끔 유도한 것도 아니에요. 잘 돌아가실 수 있게끔 봐주는 게 여러분들이 복받는 일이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입니다. 준비만 잘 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아프거나 이상할 때 항상 말하죠. 즉각 보고, 보호자한테 또 촉탁의 또는 외래 병원의 진료를 볼 것에 대한 즉각 권고와 보고, 그런 것만 잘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요양시설에서의 어르신 죽음 두려워하지 마시고 잘 케어하시길 바랍니다.